예. CJ 손경식 증인과 SK의 최태원 증인 두 분에게 묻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SK 측에서는 2015년 7월 24일 날 최태원 회장 증인을 대신해서 김창근 당시 SK이노베이션 회장이 참석하셨고, CJ에서는 손경식 회장님이 대통령을 독대하셨죠? 맞죠? 그렇죠? 예. 그 당시에 논의했던 내용, 손경식 회장이 무슨 내용 논의하셨습니까? 간단히 먼저 물어볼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예, 당시 수감 중이던 이재현 회장 그 사면이라든지 재판 관련해서 부탁한 적이 있습니까?
그런 얘기는 전혀 없었습니다.
없었습니까?
예,
예, 그래요. 예, 김창근 회장도 그런 내용 말 안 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최태원 증인?
네, 그런 얘기는 없었다고 들었습니다.
아니, 당장 총수가 수감이 돼 있는데 뭐 지나가는 말로라도 이번 기회에 좀 사면 그런 거 검토해달라 말하는 게 당연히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저는 뭐 그때 저 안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확실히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요. 제가 자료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자료가 2014년 9월 26일자에 작성된 자료입니다. 2014년 9월 26일자. 청와대에서, 당시 청와대에서 최태원 회장 그리고 이재현 회장에 대한 사법처리, 그 다음에 수감되어 있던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선처할 것인가를 그때부터 내부에서 논의를 하고 있었어요. 논의를 청와대에서 그런 걸 논의를 하고 있었는데, 그 이후에 각 그룹을 대표해서 대통령과 면담을 하는데 그런 논의가 없었겠습니까? 자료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김영한 민정수석의 비망록입니다. 9월 26일자에 최태원, 이재현 써있어요. 최태원에 대한 내용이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압니까? 형기 만료 전 선처 방법 1. 가석방 2. 특별사면. 특별사면 내용 중에 두 번째 방법, 잔형 집행 면제 가능일 대략 2015년 9월 30일경 이리 써져 있어요. 최태원 증인 언제 사면돼서 나왔습니까?
작년 8월 14일입니다.
2015년 8월 14일 광복절 사면 나왔죠?
네.
보세요. 그 1년 전에 나가는 날을 정확히 써놓고 있어요. 대략 2015년 9월 30일경 특별사면.
1년 전부터 청와대에서 논의를 하고 있다니까요. 9월 26일자에. 밑에 이재현 회장에 대해서도 논의를 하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하겠다. 손경식 회장님 아시죠? 이재현 회장 올해 사면됐죠?
네, 그렇습니다.
자, 사면이 어떻게 됐습니까? 구속 집행 기간 중에 있다가 사면을 앞둔 한 달 전에 대법원의 재상고를 포기했죠.
네. 네. 예, 예.
상고를 포기했단 말은 뭔 말이냐? 곧 사면을 시켰다는 걸 알기 전에는 어떻게 한 달 전에 재상고를 포기하겠습니까? 한 달 전에 재상고 포기할 당시에 한 달 후에 사면해주기로 약속받은 게 맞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국민들을 속이렵니까? 자, 손경식 중에 국민들을 속이려고 하세요?
네, 말씀 다 하시고 난 다음에 말씀, 아닙니다. 솔직히, 예.
대그룹 기업 회장이 이 상고를 포기하면은 직접 교도소에 들어가야 되는데 한 달 뒤에 풀어질 걸 확답받지 않고서 어떻게 재상고를 포기하겠습니까?
예, 네. 네. 예, 예. 네. 예, 예.
있는 걸 그대로 말하세요.
네.
자, 두 증인에게 다시 묻겠습니다. 이게 올해 만들어진 자료가 아니고 2014년 9월 26일자에 만들어진 자료예요. 그때부터 청와대에서 두 회장들에 대해서 이런 논의가 오고 가고 있어요. 그런데 두 분은 지금 그룹의 회장들의 사면 관련을 두고 청와대랑 논의가 없었다고 말을 하면은 거짓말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논의를 한 것과 별도로 돈이 간 부분이 그것과 관련돼서 갔는지는 모르겠으나 청와대와 사면 관련 논의가 없었다고 한다면은 지금까지 두 증인이 말한 건 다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논의한 건 맞죠?
논의한 일 없습니다.
최 회장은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저는 뭐 알 위치에 있지도 않았고 그래서 제 논의에 대해서 알 수 없습니다.
그래요. 그럼 그만 물어.
논의한 일 없는 걸 좀, 저희 사정을 좀 말씀을 드릴까요?
그럼 좀 이따가, 네, 좀 이따 답변할 시간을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때 좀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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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자, 우리 롯데 신동빈 회장님. 예, 예. 그 BNK 금융지주라고 알고 계시죠?
예, 부산은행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예.
예.
부산금융이 이 LCT 사업에 대출했죠? PF.
아, 그 부분은 제가 잘 모릅니다.
아, 그럼 한번 알아보세요.
예.
부산은행을 비롯한 대주단 1조 7,800억을 대출했습니다. 예.
롯데가 BNK의 가장 큰 대주주인 거는 알고 있죠?
예, 우리가 10% 정도 가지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큰 대주주죠. 예. 그런데 1조 8천억짜리가 돈이 나가는데 모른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자, 이걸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이만한 사업에 사업성이 확실치 않는데 1조 8천억이 나갔다. 그 뒤로 LCT 사업에 이영복이 있고 이영복 뒤에 최순실이 있다. 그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예, 그런 말은 들은 적이 없습니다.
결국에는 최순실 때문에 최순실 관련 최순실을 통해서 청와대 로비를 하기 위해서 그 부탁을 들어줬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런 내용은 특검에 가서 조사를 받게 될 것입니다.
예.
한번 충분히 살펴보시고 그에 대한 입장을 말씀하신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예, 제가 알기에는 부산은행 우리 계열사도 아니고 그 경영에 대해서는 일체 강요하지 않고 그냥 배당만 받고 있는 그런 그룹입니다.
예.
그래서 어느 회사에 대해서 대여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예.
예. 네네.
예.
그 사면 관계는 이렇습니다.
답변하세요.
그 이재현 회장은 그 재상고를 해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상고가 한번 있고 난 다음에 다시 두 번째 상고를 했기 때문에 당시에 가서 그 법조인이라든지 언론에서 모두들 하는 말씀이 재상고가 받아들여진 적이 없다. 그러니까 이건 틀림없이 그건 뭐 그 되지도 않는 일이다. 그래서 상당히 뭐 거의 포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 후에 언론에서 자꾸 이제 그 사면이 앞으로 있을 것이다. 그런 얘기들이 자꾸 나와서 그래서 뭐 그거밖에 길이 없으니까 그래서 일단 그 재상고를 철회를 취하를 했던 겁니다. 사실 그게 그 동기입니다.
예. 자, 손경식 증인에 대한 더 이상 위원님들 조사가 없으시면은 돌려보내고자 합니다. 더 이상 없으시죠? 그럼 자, 그럼 김경진 위원께서 뭐 꼭 굳이 7분을 다 안 쓰셔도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김경진 위원 질의는 좀 이따 하겠습니다. 다음 박영선 위원께서 박영선 의원은 아니 이제 재보충 질의만 남았는데요. 아까 자, 세 분 지금 고령자들에 대한 증인 신문을 아까 여러분들께 양해를 구했는데 지금 와서 또 이야기가 <laughs> 달라지면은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차례대로 우리 김경진 위원님께서 질의를 시작해 주십시오.
예, 손 회장님.
예, 네.
그러니까 방금 그 이제 말씀 주신 것과 관련해서 저희가 알기로 CJ 이재현 회장께서 중리산이 목숨이 경각에 달려 있다라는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밖에 지금 보석으로 나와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형 집행정지로 나와 있는 구속 집행정지로 나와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근데 재상고라고 해서 상고가 다시 올라가서 대법원 간다고 해서 인용될 가능성은 없지만 이걸 포기하는 순간 교도소 들어가서 사실은 제대로 의료 서비스라든지 치료를 받을 기회를 놓치게 되기 때문에 곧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당사자 본인 입장에서는 상고 인용 가능성이 적다고 하더라도 일단 상고에서 민간 밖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시간을 끄는 것이 원칙이고, 그렇기 때문에 재상고를 그것 때문에 안 했다고 하는 손 회장님의 말씀은 통상적으로 지금 납득이 안 간다는 얘기입니다.
아, 네. 당시에 재상고를 취하를 하고 형 집행정지 신청을 또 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받아들여져 가지고 계속 병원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포기를 하면 곧바로 확정돼서 들어가야 되는데, 알겠습니다.
네.
그 정도 언론으로 하여금 분석할 만한 자료는 저희가 전달하는 걸로 하고 손 회장님에 대한 질문을 끝내겠습니다.
네, 네. 네.
계속해서 이제 남은 5분 38초 부지런히 쓰겠습니다.
원래 차례
원래 7분을 제가 해야 될 차례입니다. 예. 네.
계속 하세요.
네. 계속해서 이제 인수합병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여쭤보겠는데, 그러니까 저희 국민들이 생각하는 부분은 이런 겁니다. 삼성이 결국은 정유라의 말을 믿기로 해서 최순실에게 로비를 하고, 최순실은 대통령에게 말을 전달하고, 대통령은 안종범과 최경환에게 전달을 해서 최경환은 문형표와 홍완선을 시켜서 이 사건 의결권을 부당하게 행사하게 했다라는 것이 저희가 추정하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뒤에 최광 전 이사장님 계시죠. 이 인수합병 과정상의 의결에 있어서 통상적인 의결과 상당히 다른 부분이 있었죠.
그 의미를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은,
가령 그 전에 SK 같은 경우는 지금 외부 전문위원회에 의결을 했는데 이 건 같은 경우는 내부 투자위원회에서 굳이 했지 않습니까?
그 말씀이라면은, 저는 뭐 사실 어떤 과정, 아까도 말씀드린 개입을 안 하는데, 뭐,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데, 그 결정은 투자위원회 자체의 결정이기 때문에 제가 뭐 그 자체를 놓고,
특별한 문제는 없다. 절차적인 특혜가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다.
저는 뭐 그 자체가 절차적인 특혜라고는 보지는 않습니다.
항간에는 문형표 당시 보건복지부 장관이 메르스 때문에 실각했음에도 불구하고 실각하고 곧바로 국민연금공단 이사장으로 왔습니다. 이 사건 인수합병에 대한 국민연금의 의결권 문제를 매끄럽게 문형표 장관이 마무리 지었기 때문에 연금공단 이사장으로 왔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최강천 이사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그 당시에 저는 관여는 하지만 제가 기관의 장이었기 때문에 뭐 공이 있다면 저한테 돌려야지 어째 문의사한테 갑니까?
알겠습니다. 그 소문 자체는 소문일 따름이다. 그렇게
뭐 그거는 소문 여부 자체를 저는 확인해 드릴 수, 제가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자, 이재용 증인께 다시 묻겠습니다. 이 시점쯤, 그러니까 2015년도 7월에 의결이 있었죠. 요 두 달 전쯤에 삼성그룹에서 그 전과 달리 대한민국의 모든 언론사에 가능한 모든 매체에 광고를 풀었는데 이 두 달 동안 푼 광고의 액수가 250억 정도에 달한다. 그래서 통상의 광고보다 약 7, 8배 이상의 광고를 했고 그걸 통해서 삼성이 언론의 힘을 등에 업고 이 사건 인수합병 절차를 밀어붙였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뭐라고 답변하시겠습니까?
저희가 아마 저희 입장 표명을 열심히 우리 삼성물산 임직원들이 했으리라고 믿는데 오늘 의원님들 여러 말씀을 듣고 보니까 참
사실입니까? 아닙니까? 그 내용 자체.
제가 그 광고 액수는 잘 모르겠고
통상보다 7, 8배에 달하는 두 달 동안 250억 상당의 광고를 풀었다라는 거 팩트입니까? 아닙니까?
정확한 사실은 모르는데 제가 알기로는 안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 그랬을 것 같으면 회장님은 모르신다면 삼성그룹의 자존심을 걸고 통상 매년도 2013년도, 2014년도, 2015년도 비교 분석을 위해서 3년간 매월별로 그룹 전체의 광고 총량을 저희 위원회에 제출해 주시겠습니까?
제가 돌아가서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본다는 것은 제출한다는 뜻입니까? 아니면 변호사의 자문을 얻어서 불리하면 제출을 안 하겠다는 뜻입니까?
못할 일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시겠다고 이 자리에서 확약해 주시겠습니까?
제가 각 CEO들한테 다 얘기를 해서 취합하겠습니다.
취합해서 분명히 제출해 주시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경련 우리 부회장님.
네.
자, 이 사건 관련해서 초기에 교문위 국정감사라든지 또 9월 달에 각 언론 매체와 인터뷰를 하면서 전경련에서 미르 K스포츠 모금은 알아서 한 것이다 라고 한 부분은 거짓이라고 검찰에서 다 시인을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청와대에서 안종범 수석 또 청와대 비서관의 주재하에서 전경련 직원들이 참석해서 수차례에 걸쳐서 재단 설립에 관한 회의를 한 것은 맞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문제되자 안종범 수석과 전화통화를 한 이후에 증인의 휴대전화를 포함해서 관련자들의 휴대전화 또 문건들을 파쇄하는 등 증거인멸 행위를 한 것도 맞죠.
제 휴대폰을 바꾼 건 맞지만 다른 증거인멸을 한 적은 전혀 없습니다.
그 재단 설립과 관련된 서류 파쇄한 사실 없습니까?
예, 없습니다.
휴대폰을 바꾼 목적은 증거인멸 목적에 한 겁니까? 아니면 단순히 바꾼 겁니까?
뭐 저간에 여러 목적을 했습니다. 근데 증거인멸을 포함해서 검찰 수사에 적극 협조하도록 내부적으로 지시도 했고 저도 그렇게 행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증거인멸했지만 어쨌든 그 이후에 검찰 수사에 협조했다라는 것이 지금
아니, 그 당시에도 증거인멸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증거인멸을 하지 않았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증인은 어쨌든 지금 전경련의 상근 부회장이지 않습니까?
네.
상근 부회장 증인 한 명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와 같은 청와대 안종범의 범죄 사실, 대통령의 직권남용 범죄 사실에 가담해서 증인도 그와 같은 범행을 저질렀다면 증인 역시 공범이고 전경련의 상근 부회장직을 더 이상 유지하는 것은 사회적으로 상당히 불합리해 보입니다. 당장에 내일이라도 사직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
하여튼, 네.
답변하세요. 그만하세요. 자, 이성철 증인 답변하세요.
뭐 그 당시에는 그렇게밖에 말씀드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사퇴 여부에 대한 의사를 물었습니다.
뭐 개인적인 신상의 문제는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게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사퇴 거부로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아니 뭐 개인적인 사항이니까요.
예.
사퇴 거부하시겠습니까?
자, 이제 마무리해 주십시오. 예. 자, 김경진 의원 수고했습니다.